오늘 첫 순서 현장 속으로에서 준비한 주제는 다소 민감할 수도 있는 정치 영역입니다. 국회를 담당하고 있는 석대성 기자가 최근 심화하고 있는 정치 팬덤 현상에 대해 짚어봅니다.
설이나 추석 명절에 가족 간 싸우는 대목 중 하나가 바로 정치죠. 정치 얘기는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도 종종 듣습니다. 하지만 국회에서 정치 스토리를 보도하는 기자로서 정치 이야기는 하면 할수록 좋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요. 대한민국 정치의 발전과 민주 시민으로서의 성장을 위해 대화는 필수 불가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공지능에게도 물어봤습니다. 정치 얘기를 가족이나 지인 간 하는 게 좋을까 안 하는 게 좋을까 둘 중 하나만 선택하라고 했더니 정치 얘기를 하는 게 좋다라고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답한 이유는 매우 다양했습니다. 그렇지만 과유불급이라고 정치적 팬덤 현상이 지나치면 긍정적 효과보단 부정적 결과를 초래하겠죠. 국난 속에서도 한국 정치의 양극화가 점입가경인 이유 중 하나로 이런 요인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번 주 현장 속으로에서는 건강한 정치 생태계 조성을 위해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할 길을 모색해봤습니다. 정치 팬덤, 먼저 민주당 편입니다.
진행한다는 거는 설명드렸고, 이제 일단은 열 시 이십 분쯤에 출석할 때 사방 포토라인 바라보고 우측에 일단은 우측 좌측 한 개 이렇게 지지자들이 이렇게 이재명 가는 거를 바라볼 겁니다. 그러면 그 바로 등 뒤에 한 개.
이재명 대표 출석 한 시간 삼십 분 전, 상황에 대비하려는 경찰의 움직임이 분주합니다. 이윽고 사람들이 모입니다. 대부분 라이브 스트리밍을 켠 정치 채널 유튜버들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그럼 언제부터 좀 따라다니시거나 그래?
따라다녔다니 그거는 표현이 좀 잘못된 거고, 성남 시절부터 제가 그분을 좋아했어요.
응원하러 계속 나오고 계신 거잖아요.
어, 그럼요. 매일날 벌써 몇 년째 나오죠.
민주당 전국대의원 이모 씨. 삼십칠 년 차 당원으로서 민주당계 역사를 써내려가는데 동참 중이라고 합니다.
옛날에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이 이렇게 돌아왔잖아요. 그게 누구 때문입니까? 항상 갖고 다녀요. 노무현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님.
이른을 앞둔 나이, 현장에 나오지 못하는 이 대표 지지자들을 위해 얼마 전부터 유튜브 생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우리 또 지지자분들이 한 분 한 분 오시네요. 예. 얼마나 이, 이 정치검찰에 분노하시면 어, 본인들의 사생활을 접고도 이렇게 대표님을 위해서 이게 오겠습니까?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또 한 명의 지지자. 제대로 운영한 지 일 년이 채 안 됐지만 벌써 오만 구독자를 확보했습니다.
마이크 뭐 여기 법률방송이라고 그러네요. 법률방송. 예, 유수, 유수본부 기자. 어, 이래가지고 이걸 공개를 해도 되나? 공개를 해도 되나요? 예, 자, 짧게 한, 한 말씀만 해주시죠.
아니, 몇 분 지금 보고 계신 건가요?
아, 아니, 지금, 뭐, 지금 한 천삼백 분 보고 계시다가 다 나가, 예, 다, 다 나가셨어요.
아, 천삼백 분이요?
예, 법률, 법, 예, 법률, 예, 우리, 예, 기자님이십니다. 이래가지고, 예, 우리, 뭐, 이게 어떤 취지죠?
이 대표 출석 십여 분 전 법원 보안관리대도 뒤늦게 나와 부랴부랴 준비에 나섭니다. 잠시 후 이 대표가 차에서 내리고 이 대표가 들어간 후에도 지지자들의 연호는 멈추지 않습니다. 이 대표를 지지하려고 온 것보단 스트레스를 풀러온 분위기. 흥분한 이들은 김건희 여사 명품 가방 수수 의혹에 대한 검찰 수사 태도를 항의하겠다며 대검찰청으로 몰려갔습니다. 맞절을 하니 함께 맞절하는 이재명 대표. 이 대표가 간 후에도 지지자들은 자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와, 또 자리를 또 잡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개딸, 개혁의 딸의 줄임말로 이재명 대표에 대한 극단적 여성 지지층을 일컫는 신조어입니다. 지지자들 스스로 참칭한 중립적 단어였지만 지금은 사회적으로 이 대표 지지자를 비하하는 멸칭이 됐습니다.
이런 정치 팬덤은 특히 민주당 계열에서 유난입니다. 한국에서 이런 현상이 심화한 시기는 이천십 년대 초, 이천 년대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을 지지한 노사모가 있었지만 본격적으로 팬덤 정치 두각이 나타난 건 이천십이 년 십팔 대 대선 박근혜 후보와 문재인 후보 간 대결 때입니다. 당시 두 후보 사이엔 강력한 지지층이 형성됐고 특히 문재인 후보 쪽은 에스엔에스에서 왕성히 활동하면서 팬덤 대열을 만들어갑니다. 개딸이 있기 전 달빛기사단, 문구로소리, 문팬 등 정치 팬덤을 가리키는 단어가 등장한 것도 이때부터입니다. 페이스북에 이어 제이의 팬덤 정치 전성기를 끌고 있는 유튜브. 온라인에 숨어있던 이들을 오프라인으로 부르는 매개체가 되기도 합니다.
저는 평생 공부만 했고 학원 운영하고 이렇게만 살았는데 저 어, 어느 날 갑자기 유튜브가 발달하다 보니까 우연히 우리 진보 쪽 유튜브를 알게 돼가지고 그 조국 장관 때 그때 이제 알게 돼서 정치를 그동안 이렇게 나서지는 않았어요. 그냥 댓글로만 이렇게 해줬지. 이재명 대표님 그 사법 리스크 너무 지겹습니다. 그거를 내가 벗기는데 나서겠습니다. 행동하겠습니다. 그렇게 결심하고.
그래서 힘들거나 이러진 않으세요?
아유, 절대 행복해요. 단 법원에 오면 대표님이 좀 안쓰럽다.
아니요, 행복해요. 내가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 이재명을 만나고 악수하고 이런 건 저 관심 없어요. 저 멀리서 이렇게 손 흔들으면 그걸로 나는 아주 행복해요.
그래도 길에서 막 이거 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계시니까 어, 에너지가 이렇게 솟아.
네. 네.
여러분이 에너자이저다. 개딸, 양아들님, 개이모님, 개삼촌, 개 심지어 개할머니까지 이렇게 에, 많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큰 힘이 나지만 소수의 행동이 정말로 중요, 실천이 정말로 중요하다. 그 생각을 했어요. 요즘 네이버 댓글 저거 작업하고 있잖아요, 그죠? 저는 정말 감동, 감동적인 마음으로 보고 있어요. 여러분, 이제는 정말 우리가 큰 대세를 만들고 있어요. 얼마나 위대한 일입니까? 개딸 현상, 양아들 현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긴 한데 저는 이게 세계사적인 의미가 있는 새로운 정치 행태라고 생각해요. 이제는 전에는 열패감, 그러니까 대중이 열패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도 되지도 않고 그냥 묵묵히 견디고 뭐 투표할 때만 기다리고, 어, 그렇지만 이제는 행동을 해가지고 세상을 뒤집는 일까지 해냈는데, 그게 이제 전에
새로운 정치 행태. 이재명 대표는 물론 민주당에도 고마운 존재였던 그들. 지금은 아군도 적군도 없이 오로지 이재명. 그 결과는 심각한 당 내홍으로 이어집니다. 그들에게 이재명은 대안적 권위, 가부장적 아버지로 기능한다. 한 범죄학 교수가 법률방송과의 통화에서 한 말입니다. 개딸에게 이재명은 정서적 정박 대상이자 사회적 자아 정체성과 자기 효능감을 확인하는 통로라고 분석합니다. 선과 악, 이분법적 세계관. 이재명의 성공은 곧 자신들의 성공이고 이재명의 실패는 자신들의 실패가 된다는 것. 그리고 그들의 힘 앞에 굴복하는 민주당의 정치인들을 보며 지배와 통제의 쾌락을 맛보고 있다는 게 전문가 의견입니다. 서서히 권력에 중독돼가는 그들. 이젠 이 대표조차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왔습니다.
근데 넌 왜 나와 생각이 달라? 색출하고 청원해가지고 망신을 주고 공격을 하면 기분은 시원할지 모르겠는데 당의 단합을 해치잖아요. 적대감이 더 강화되겠죠. 어, 그럼 누가 손해입니까? 음, 뭐 제 개인이 아니라 민주당 전체, 음, 민주, 어, 민주진영 전체가 어, 사실은 점점 피해를 입는 거예요. 집안에 어, 폭탄 던지는 거하고 똑같죠. 자멸하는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내부에 대한 공격은 또는 내부에 대한 좌표 찍기, 가짜뉴스, 예, 이런 건 정말 잘 가려봐야 돼요. 내가 잘못한 건 아니지 않냐라고 하지만 그게 뭔 소용이 있어요? 결론은 우리 스스로를 해치는 결과를 만들어내죠. 그 자해 행위에 가담하는 결과가.
종교나 정치적 믿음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는 결정적 순간엔 이성이 아닌 감정이 작동한다. 통제 불가능 개딸을 향한 이 대표의 감정 상태는 어디쯤에 있을까? 사법 심판대 앞에선 대안적 아버지. 더 끈끈해질 것인가? 아니면 다른 대안아버지를 찾아 떠날 것인가? 사법부 결정의 순간이 다가올수록 진보권의 유사 가 족 앞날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법률방송 석대성입니다.